한 시간을 들고 있으면 팔이 저려오고 하루를 들고 있으면 팔이 빠져나갑니다. 이게 장기간 들고 있으면은 무거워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물병이 몇 그램이겠습니까? 우리 원장님, 몇 그램 될 것 같습니까? 지금 이 물병이 무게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 물병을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물병을 한번 들어보십시오. 지금 한 오 분 내에 꺼지면 이게 무게를 못 느낍니다. 못, 못 느낍니다. 그런데 한 시간을 들고 있으면 팔이 저려오고 하루를 들고 있으면 팔이 빠져나갑니다. 그런데 이게 얼마 되지 않지만 이게 장기간 들고 있으면 무거워요. 오늘 우리 그 대구대 가족회사 협의회 회원사 이천일곱 개 회원사들이 서로 상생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비유를 했는데, 내 혼자 이것을 들으면은 엄청나게 이게 뭐 한 오 분 정도밖에 못 듭니다. 그런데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지금 우리 이천일곱 개 협의회 회사들이 이거를 전달을 하면은 이 엄청나게 가볍게 이것을 우리가 글로벌 경영위기에서 대처할 수 있다라는 비유를 했습니다. 오 분, 십 분까지만 들고 있는데 한 시간, 여덟 시간은 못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대구대와 우리 대구대 가족회사 그리고 유관기관, 지원기관 또 다 나오셨는데 이것을 우리 물병을 힘들 때 전달을 해서 힘을 안 들게 하면서 우리가 상생협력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어떤, 어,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가볍죠?
네, 특별한 퍼포먼스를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함께 손잡고 상생해 나가겠습니다. 박수 함께 보내주십시오. 화답해 주셔야 됩니다. 손 함께 잡아주시고요. 지금 맞잡은 손처럼 늘 항상 상생하고 협력하겠습니다. 제가 대구대학교 가족회사 하면 만세 힘차게 해주십시오. 여러분들도 만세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대구대학교 가족회사 만세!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는.
네, 감사합니다. 힘차게 우리는 최고다 외쳐주시면서 건배제 멋지게 해주셨습니다.